일 등이구나. 빨리 돌려야지 또. 일 등 할게, 일 등. 네, 근데 이때까지 자이언트 너무, 너무 나댔어, 요새. 자이언트 덱들. 천천히, 상대가 무슨 덱인지 모르니까 천천히 할게요. 자이 덱이야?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이 덱 뽑아. 너 죽었어, 이제. 아이고, 꿀충 일로와, 꿀충 일로와. 아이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휴, 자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자이 왔어, 왔어, 왔어? 어, 왔으면 가야지, 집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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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몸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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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뭐 몸뚱아리가 뭐 물몸이야. 아이고, 타워 깨고, 이제, 아이고. Oh my god. 이건, 이건 안 좋은데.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말고. 망했다. 아, 안 망했다, 안 망했다. 안 망했다, 안 망했다. 때리자, 때리자, 때리자. 삼성사고 이제 알았으니까 괜찮아. 아, 나 삼성사인지 몰랐어. 보고 너무 함부로 썼어. 천천히, 천천히. 삼 크라운 싸움. 여기가 겔란의 정육점이니까 자이언트로 고기 오-, 알겠습니다. 야무지게 썰어드릴게요. 근데 다 비계인데 괜찮을까요? 네. 아, 근데 진짜 요새 자이언트 진짜 꼴보기 싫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독, 아까 전이랑 막 느낌 틀릴 거다, 이제. 아까 전이랑 확실히 틀려, 느낌. 일 대일. 일 대일 됐어, 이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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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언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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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고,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이고, 아파, 아파, 아파. 내 마음이 더 아파. 쓸모없는 일 등. 쓸모없는 일 등 같습니다. 무패. 한 번도 안 쳐. 단 한 번도 안 죽었는데. 아, 자이언트 이 자식들 야무지게 참교육 같다. 아, 감전을 써서 막았어야 되는데 이건 저의 판단력이 안 좋았어요. 아, 에이엘에스 지에이치 형님 안녕하세요. 아, 갓겔라 형님, 아, 네 개 감사합니다, 형님. 네. 아, 그래서 자이언트 두드려 패는 건 지금 자이언트 승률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워요, 지금 제가. 네. 아, 이거 올인전 가야 되는데, 네. 이거 올인전 해야 될 것 같아요. 올인전, 올인전, 올인전. 넌 죽었어, 자이언트. 어. 삼 크라운 가겠습니다. 어. 죽었어, 죽었어, 일로와, 자이덱. 형이 삼 크라운, 여기서 이제 판단, 이제부터는 자이덱은 이길 수 있는데, 여기서 판단이 중요해요. 본진을 가야 될까요? 아니면은, 오른쪽 타워 가야 될까요? 시간은 일 분. 상대 파워 빠졌고, 광부까지 빠졌고, 본진, 오른쪽. 본진? 본진. 어, 내가 봐도 본진각이야, 이거. 상대도 막아주네요, 다행히. 파월 빠졌어요, 거기다가 상대. 어, 엘릭서?
기 다시 모을게요. 네. 기 다시 한 번에 모아서 쭉! 기 모을 시간이에요. 기 모을 시간. 한, 한 번도, 자이언트 한 번도 안 쳤거든요. 네. 들이대! 들이대! 어, 일로 와! 들빠다 데이! 차이! 차이! 무패! 줄바다 대! 하! 진짜. 하, 짜릿해. 쓰리. 빨리 물음표 없어지면은 올라가고. 아, 근데 Q 안 돌리, Q 돌리겠지? Go. 안, 와! 저격 성공! 뭔? 네, 한 번도 안 웃어, 안 웃어. 남자답게. 이 자식한테 한 번도 못 이겼어. 단 한 번도. 아, 지금 앨리스 약간 아니란 느낌 나는데. 자이언트 나오고. 아. 아니야, 앨리스 설마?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어, 그래, 천천히 해. 어, 시간 많아. 천천히 해. 이기자. 한 번도 못 이겼어. 안토 징크스를 깨겠습니다.
안토 징크스! 깨자. 징크스는 깨라고 있는 거다. 좋아요. 넌 죽었어, 이제. 음, 질바다 된다, 이제. 질바다 간다, 이. 어, 이런 거 좋아요. 잘 갔어? 응, 집으로 잘 왔어, 이제 가. 가, 가, 가. 여기는 너가 올 곳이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질바다 갈 거야, 질바다. 한 대. 아이고, 아파, 아파? 아이고, 아파, 아파, 아파? 어, 그동안 꿀 많이 빨았지, 이 돼지새끼야. 응, 죽었어, 이제. 아, 각겔라 형님 한 개, 두 개 감사합니다. 진짜 이기고 싶어, 진짜.
Yay.
이제 미사일 있어요, 미사일. 음, 가자! 네, 가자! 야야, 이 자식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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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오케이! 개자식아! 끄지라! 안토! 넌 이제 죽었어. 아, 드디어 깼다. 징크스까지 깨고. 아, 꿀덱 찾았다. 진짜. 아, 각겔라 화이트 형님 감사해요. 오늘 응원 많이 해주셨네. 감사합니다, 형님. 아, 진짜 형님? 두 번이나 어떻게, 나 한 번 만났는데. 그 저격해서 만난 건데. 그리고 초반에 이렇게 보내는 거 있잖아. 좀 위험해. 제가 이 초반에 페카 뽑고 타워, 오른쪽 타워 깨진 적이 엄청 많아요. 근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네, 형제, 자이언트 고기 시키신 분 누굽니까? 썰어버리라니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자이언트 꿀 많이 빨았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자이언트 셌지. 어, 그동안 너무 재밌었지. 자이언트 짱짱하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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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개자식아. 아, 야, 막 개새끼, 개새끼.
야, 너 삼총사는 또 얘기가 달라지잖아, 또. 야, 갑자기 왜 그러냐, 또. 어? 아, 남자가 막 삼, 또 갑자기 삼총사 쓰고 그러면 또 내가 쫄리잖아. 어. 삼총사인 거 알았으니까 다행이네요. 아, 나 삼총사인지 몰랐어. 그래서 독을 막 썼는데 삼총사네. 아, 엘리서 지었으면 조금 위험하겠다, 그나마. 삼총사 자입 그거. 삼자호. 네, 삼자호. 하... 근데 엘리서가 있기 때문에 상대가 마음 급해질 거예요, 이제. 어, 자이언트 나왔어? 일로 와. 이제 삼총사만 잘 막으면 돼요. 아까 얘 했던 사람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엘리서 다 썼죠? 아이고, 다 썼죠? 아이고. 네. 그럼 자이언트 고기 시키신 분 누굽니까? 네. 뭐 자이언트 썰어버릴라 이제 그냥 아주 그냥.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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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한 마리 더 나오네. 빨리 삼촌 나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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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삼촌 나왔죠? 아이고, 나왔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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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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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로와, 삼, 삼 크라운 해줘야 돼, 자기가. 아이고, 아이고. 하바를 왜 나왔어? 아이고, 왜 나왔어? 왜 나왔어? 왜 나왔어? 아우, 왜 나왔어? 왜 나왔어? 아우, 아우. 자이언트. 하, 기분 좋네요. 아, 훈나라 형님 안녕하세요. 아, 와이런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 네. 한 번 더 돌려, 알겠어요. 네. 초반에 돈 부족한 거 형님, 필요한 거 말고는 렙업하지 마세요. 음. 운영 없어, 그냥. 운영 알려줄게. 자이언트 뇌는 쪽에서 페카 내서 미니 페카랑 썰어버리면 돼, 그냥. 네, 정확하죠. 넌 죽었어, 이제. 어디서 미니 페카까지 들고 와. 아이고, 아이고. 야, 뭐야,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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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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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광고야, 너, 아이고.
아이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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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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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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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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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전 세계로 윤겔라 덱 유행시키겠습니다. 네. 아, 아, 제가 진짜 자이언트 그 한이 오늘 진짜 한 십 년 묵은 변비가, 어, 뭐야. 아, 이거 좀 얘기가 틀리잖아. 괜찮아요. 라바덱. 쪼이지 마세요, 형님. 라바도 쪼이지 마세요. 아이고, 아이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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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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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아이고, 그랬죠? 어, 라바, 아이고, 그랬죠? 아이고, 쿵했죠? 쿵했죠? 아이고. 주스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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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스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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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 라바 뽑을 시간 없죠요? 아이고, 아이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계속 이렇게 엘리서 빼줘도, 빼주기만 해도 유리해서. 아이고, 아이고, 광부 놀래서 왔죠요? 아이고, 아이고. 한 대. 미니페카는 요걸로. 아이고, 라바 뽑았죠? 시간 없는데 괜찮아? 어, 왜? 어, 그거 찍고 있어? <laughs> 김어찌? 아, 잘한다, 잘해, 진짜. 카드 빼고 바바리안 넣으라고 했었잖아. 그거 말고는 다 넣었다고. 아니, 근데 살살아, 그거, 그 얼버 빼고 엘리서 넣어봐. 나 엘리서 넣고 할만해졌어. 어, 나 어제도 엘리서 넣고 했는데 할만했어. 필수 형님 안녕하세요.
저격 한번 가자고요. 알겠어요. 저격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 사람이 져야지 할 것 같아. 지면은 바로 큐 돌립니다. 지, 이 사람 지면 큐 돌립니다. 졌죠? 이 사람 졌어요. 이 사람 이 표시 없어지면 바로 갑니다. 떨어졌죠? 쓰리, 투, 됐죠? 이 사람 심리를 막 파겠어. 이 사람 이기면 나 진짜 오늘 좋은 거야. 저격 성공. 일로 와! 일로 와! 근데 누가 자의고기 시키신 분 있나요? 네. 어, 누가 자의고기 시키셨다는데 누가 시켰죠, 형님? 그럼 자의고기 누가 시키셨는데 누가 시켰었어요? 네, 자이 스파키 아니에요. 아이고, 아파, 아파? 어, 너한테 또 들어갔다 내가 더 아파.
Let's go. Bullseye.
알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아, 근데 잠깐 엘리서 타이밍에 지금 잘 와.
Gotcha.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이제,
Bullseye.
이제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상대가 자꾸 엘리서 짓는 타이밍에 오니까 빡세, 빡세, 빡세. 네, 피, 피 그래도 많이 따라잡았죠? 역시 상대가 잘해서 엘리서 짓는 타이밍이 계속 오는 거예요. 그게 센스 있는 거죠, 확실히. 와, 판단력은 확실히 실력적으로도 좋다. 네. 실력이 좋다고 느끼는 게 판단이 좋아, 판단이. 근데 뭔지 아세요? 판단은 좋은데 덱은 내가 더 좋아. 아, 아닌데? 잘해, 잘해, 잘해.
아, 운영 쩐다. 그래도 확실히 잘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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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한다.
Bullseye.
잘해, 잘했어. 오케이. 아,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아니, 나 하면서 느끼는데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아, 아, 또 이 사람을 한 번도 못 이겼네. 돼지 같은 놈.